안녕하세요, 배우리 프로입니다. 오늘은 드라이버를 조금 더 쉽게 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in to in으로 많이 스윙을 하려고 애를 쓰시는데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. 대부분 백스윙을 올려서 왼쪽 무릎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손이 따라 내려오고 맞고 나서 손을 돌려주고, 저희가 스윙을 하는데 채 1초의 시간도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 너무 많은 것들을 이뤄내려고 하시기 때문에 더 큰 미스를 유발하는데요. 그 방법보다는 가장 저희가 잘 쓸 수 있는 팔과 상체를 이용해서
기본에는 이렇게 조금 엎어치는 듯한 혹은 찍는 듯한 느낌을 가지시면 훨씬 드라이버를 쉽게 치실 수 있습니다. 우선 볼을 맞추시는 능력이.